지금 이 순간 우리가 들은 바 그대로 우리는 만군의 주님께서 계신 성, 우리 하느님의 성에서 보았다. 하느님께서 이 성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 시편 사십팔 편 팔 절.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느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나의 영혼은 사람의 자식들을 위하여 고통스러워하노라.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가슴속이 눈멀어 보지를 못하기 때문이요, 또 텅 빈 채 이 세상으로 왔다가 텅 빈 채 이 세상을 떠나기만을 갈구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그들은 확실하게 취해 있도다. 그들이 그들의 술을 뒤흔들게 될 때에는 그들은 그들의 생각을 바꾸게 되리라. 도마복음 이십팔 장 삼 절에서 사 절. 어둠은 어둠을 몰아낼 수 없고 미움은 미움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오늘의 기도입니다. 편협한 생각과 판단에 빠져 예수의 자리를 잊어버리고 삽니다. 우리가 사는 삶의 자리가 예수가 함께하는 살아있는 성령의 처소가 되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소서. 지금 예수가 함께 거할 만한 공동체, 삶의 자리가 되도록 우리의 낡은 생각을 바꾸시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눈을 열어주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